창호 선수 백핸드. 어, 지금 스윙 좋았어요. 자, 그대로 앞으로 쭉. 그렇지. 발을 정확하게 멈추고 멈추고 그대로 스윙을 해요. 오케이. 오케이. 창호 선수 백핸드. 그렇지. 포핸드를 잡아서 둘, 셋. 포핸드를 잡았을 때도 발을 좀 더 움직이세요. 음. 발을 움직여 놓고 나가면서 백으로 돌려잡은 다음에 정확한 스윙. 팔로우 스루도 조금 더 커야 돼, 지금보다. Good. 오, 이호선 씨 스윙 좋아요. <laughs> Go. 아, 방향이 안 맞았죠. 라켓면. 자, 두 개만 더. 오케이. 받아야 돼, 이병구 선수. 딱 받아야지. 오케이. 자, 바꾸세요. 음. 저 뒤에서 테이크백을 해서 나옵니다. 하나, 둘, 오케이. 그렇지. 좋아요. 음, 오케이. 둘, 셋. 완전히 멈추고 정확한 스윙을 해봐요. Good. 오케이. 둘, 셋. Very good, very good. 그렇지. 둘, 셋. 오케이. 아주 좋아요. 뒤로 빼고 나갈 수 있다. 그렇지. 지금처럼 앞으로 아주 좋았어요. 스윙. 둘, 셋. Good shot.